늦은 밤에 작업하려고 나온 핀소녀입니다. 근데 빗소리 들으며 작업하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 너 같은 놈 때문에 게임이 심심하지 않겠다.
오프닝부터 아기 좀비를 죽인 핀소녀는 마크의 꽃이라 말할 수 있는 건축을 하기 위해 건축의 기본 재료인 나무들을 패며 재료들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물론 나무들로 기본적인 주된 건축 재료가 될 수 있겠지만 핀소녀는 채벙하며 얻은 심층암 조약돌을 이용해보려고요. 개인적으론 심층암으로 이쁘게 나올 것 같더라고요. 물론 지으면서 어떻게 지을지 더욱더 고민할 겁니다. 일단 조약돌을 이용해 큰 틀을 생각해보자고.
일단 핀소녀가 생각하는 집의 형태를 설명하자면 앞화면처럼 감자밭을 중심으로 왼쪽을 핀소녀의 넓은 창고를 만들 생각이고 일 층 자체를 이 층 계단으로 이용해 계단을 이쁘게 꾸미고 이 층을 핀소녀의 방과 중요한 귀중품을 보관할 것이고 마지막 오른쪽 작은 공간 일 층을 기둥을 세워서 이 공간의 이 층을 테라스로 꾸밀 생각입니다.
한 줄로 말하면 어둠마탑 같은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집 면적부터 만들며 더 생각해볼까? 밤에 모기가 있나 귀에서 웽웽거리네. 모기 한 마리 잡았으니까 계속 작업해볼까?
세 시간 뒤.
밤이 되면 팬텀 때문에 작업을 못하겠단 말이지. 날이 밝았으니까 입구를 만들어봐야지. 근데 건축의 창작은 정말 고통스럽더라고요.
핀소녀 집의 메인이 될 입구를 만드는 핀소녀는 유럽 중세시대와 같은 입구를 만들고 싶었지만 창작이란 엄청난 고통이었으며 계속 부수고 부수며 만족할 때까지 만들고 있는데요.
한밤중 열두 시.
그래도 나름 모양이 나오니까 신기한데? 물론 합격 주는 퀄리티는 아니지만 할 일도 많으니까 생각하며 수정하자고. 건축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상인이 온다고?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 건 없구먼. 하지만 팬텀처럼 방해만 안 한다면 어딘가는 쓸모있는 상인이 되겠지? 작업하는데 계속 시끄럽게 울고 있네. 침 뱉는데 어쩌라고 조용히 있었어야지. 그래도 생각하던 대로 꽤 윤곽이 나오는데? 아직 건축 미래는 창창하니까 창고방 만들어서 이사 준비나 해볼까? 일단 여기 터지면 초대형 사고다. 진짜 터지는 줄 알고 엄청 조마조마했네.
그래도 creeper를 잡아 한시름 놓은 핀소녀는 핀소녀의 창고는 생각해둔 것이 있기에 문제없이 건축하였고 한 종류의 새 상자를 보관할 수 있게 여유를 두었으며 아이템 액자까지 만들어 헷갈리지 않게 분류 작업까지 하려는 핀소녀인데요.
여섯 시간 후.
창고방만큼은 엄청 만족스럽게 만들었다. 이제 모든 짐들을 창고로 옮겨야겠지? 이번엔 유리를 만들어야 하니까 모래들을 왕창 캐러 가볼까?
유리 또한 중요한 재료이기에 왕창 모래를 캐는 핀소녀는 인벤토리가 거의 꽉 찰 정도의 모래를 캤고 바로 모래부터 녹여 유리를 만들었으며 녹이는 동안 나머지 이삿짐을 옮겼고 녹여나온 유리를 유리판으로 만들어 건축하며 힐링하는 핀소녀인데요.
나름 괜찮게 나오기 시작했다. 절단기로 벽돌 만드니까 생각보다 더 이쁜데? 차라리 벽돌을 기둥으로 세워 꾸며볼까?
석재 절단기라는 새로운 문물을 발견해 신이 난 핀소녀는 심층암 벽돌을 기둥처럼 세워 이쁘게 꾸몄으며 건축에 쓸 심층암 조약돌이 점점 부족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슬슬 갱도에 내려갈 때가 되었다는 소리겠구먼. 일단 심층암 조약돌 위주로 캐겠지만 다이아도 역시 많이 나와줘라.
다이아는 언제나 맛있단 말이지.
심층암 조약돌을 위해 내려갔지만 다이아는 언제나 환영이기에 즐겁게 광질하는 핀소녀는 우연히 발견한 동굴의 다이아 세 개를 더 얻었으며 다이아를 위해 열심히 찾아보는 핀소녀인데요.
저기 위에 광산이 있었네. 그때처럼 거미만 안 나오길 빌며 올라가 봐야지. 하느님 감사합니다. 평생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오랜만에 광산 파밍할 생각에 가슴이 뛰는 핀소녀는 과거에 행운책을 발견한 기억으로 광산 카트를 찾아다녔지만 그렇게 맛있는 보상도 안 나오고 다이아도 안 나와 시무룩한 마음으로 돌아가려는데요.
그래도 심층암 조약돌 많이 캤으니 위안 삼자. 건축 천천히 하며 즐겁게 게임 즐기자고.